장기화될 거에 대한 우려감들이 크다 보니까 어, 투자자들이 조금 조금씩 좀 줄어들고 있는 건 현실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어디예요?
아, 네.
월드컵은 실거주 플러스 투자자들의 시장이라면 은마는 철저하게 투자자들의 시장이거든요.
아,
근데 경기가 안 좋거나 이런 규제가 세지면 세질수록 투자자들이 조금 더 많이 위축될 거 아니에요? 실거주자들보단. 그죠?
예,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은마는 좀 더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아까 제가 타이밍이 문제라 그랬잖아요.
아, 네네.
음, 가시는 건 맞는데 일단은 기준점을 한
네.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제가요, 저기 상암동 월드컵파크 오 단지 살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지금 한 십이 년 정도 살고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많이 오르는 것 같지 않아가지고 갈아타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갖고 저기 대치동 쪽에 은마나 미도 쪽으로 한번 옮겨볼까 생각 중인데 여기가 좀 호재가 아직 남아있잖아요.
네. 네.
여기 상암동이요.
네, 네.
남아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옮겨 타는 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여쭤보려고요. 그리고 또 은마나 대치가 지금 많이 비싸잖아요.
알겠습
그래서 지금 갈아타고도 그 괜찮은 건지 몰라갖고 좀 선생님한테 여쭤보려고요.
네. 네, 연락 잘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상암 월드컵 파크에 거주하고 계신데 생각보다 오르지 않아서 지금 대치동의 은마로 갈아타는 게 어떨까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좋은 선택인지 대표님 의견 바로 들어볼게요. 대표님.
네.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음, 이제 우리 시청자분의 마음은 제가 십 분 이해를 하고요.
네.
일단은.
네.
그런데 이제 좀 상대적인 것 같아요. 많이 올랐다 안 올랐다는 이제 좀 개인적인 거잖아요. 그게 그죠? 뭐 서울 수도권 전체로 봤을 때는 상암 월드컵도 많이 안 오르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네, 네, 네.
근데 마포에서 보면 정말 안 오른 거예요.
아, 네.
마포에서, 마포 지역만 놓고 보면.
네.
그죠?
네, 네, 맞아요.
그렇다고 뭐 이 지역이 살기를 나쁘기나 해요.
맞아요.
뭐 환경이 안 좋기나 해요. 뭐 갖출 건 다 갖추고 있거든요. 또 요즘 유행하는 뭐 직주근접, 직주근접 그런 직주근접에 대한 이야기도 상당히 많은데 직주근접이 완벽하고 녹지율도 충분하고 한강변까지 끼고 있는데도 사실상, 사실상 많이 안 올랐다라는 거죠.
네, 네.
그죠?
네, 네, 맞아요.
자, 그 말을 다시 뒤집어서 좀 생각을 하면 아직도 오를 여력이 많다라는 거예요.
예. 네.
그러면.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저는 상암 월드컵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저평가돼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물론 이제 연식이라든가 뭐 임대 아파트 비율이라든가 뭐 이런 걸 따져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다 보니까 아, 아, 그런 면까지 생각하다 보면 이제 다른 지역보다 좀 덜 오른 건 사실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요즘 추세가 바로 옆에 가재울 같은 데 있잖아요. 이제 우리 가재울만 보더라도 사실 상암동이랑 비교할 수 있는 동네는 아니었거든요, 사실은.
네네.
예.
근데 최근에 새 아파트에 대한 희소성, 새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가세율이 많이 오른 거잖아요.
네네.
이제 조금 있으면 수색도 많이 오를 거 아니에요. 이제 제, 어, 뉴타운 진행하는 곳, 그죠?
그렇죠. 네, 네, 네네.
상암동이 안 오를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월드컵 단지에 대한 가치는 저는 아직까지 충분히 더 남아있고 매력이 충분한 도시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실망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
근데 그 얘기, <clears throat> 이제 그 상암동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저는 더 궁금한 게 은마로 가시려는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예.
지금 대치동 쪽으로, 그죠?
네네네.
물론 가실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세요?
아마 충분하진 않, 않으세요. 그래도 음. 어떻게 맞춰볼 수 있을 것 같아갖고요.
음, 금액을 맞춰보실 수는 있어요.
마, 예, 맞출 수 있을 것 같.
혹시 대출을 많이 받으실 생각이신가요?
아, 대출은 전혀 지금 안 돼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상암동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대치동만은 못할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장기적으로 보면, 정말 장기적으로 보면 지금 말씀하신 상암동이라는 지역도 괜찮지만 이 대치동 은마 아파트로 이렇게 갈아타는 거에 대해서 미래 가치는 대치동이 월등히 높거든요, 사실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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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월등이요?
예, 월등히 높아요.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 사, <clears throat> 그 시청자분이 갖고 계신 게 아주 잘 가공된 금이에요, 금.
어. 네. 아, 네.
음, 근데 금의 가치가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넘지 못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아, 네네네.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대치로 가, <clears throat> 대치동으로 가시는 거는 찬성인데, 그러니까 가고 안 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타이밍이 문제거든요, 타이밍.
네.
<clears throat> 근데 현재 시점에서 대치동으로 움직이시는 거는 조금 반대한다.
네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대치동으로 옮기는 건 맞습니다만 지금은 반대다.
아, 그러면,
왜 그러냐면, 자, 얼마 전에 이제 정말 고강도 대책이 나왔잖아요.
네.
십이, 십육 대책이. 그죠?
네네.
근데 우리 아파트는 월드컵은 재밌는 게 이 대단한 어마어마한 십이, 십육 대책이 쏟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거주하시니까 아실 거예요.
네.
계속 지금 오르고 있거든요.
예, 조금 올랐더라고요. 예.
그죠? 근데 은마는 십이, 십육 대책 이전까지는 많이 올랐어요.
네. 네.
근데 대책 발표 후 보합 상태로 가다가 지금 꺾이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게 이제 십이 대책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은마 자체로 조합원들이랑도 강남구청 간의 갈등 소송도 있고요.
예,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또 아직 이제 조합 설립도 안 됐거든요.
네.
얘가 이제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장기화될 거에 대한 우려감들이 크다 보니까 어, 투자자들이 조금 조금씩 좀 줄어들고 있는 건 현실이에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 어디예요?
아, 네.
월드컵은 실거주 플러스 투자자들의 시장이라면 은마는 철저하게 투자자들의 시장이거든요. 근데 경기가 안 좋거나 이런 규제가 세지면 세질수록 투자자들이 조금 더 많이 위축될 거 아니에요?
아, 네.
실거주자들보단. 그죠?
예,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은마는 좀 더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아까 제가 타이밍이 문제라 그랬잖아요.
아, 네네.
음, 가시는 건 맞는데 일단은 기준점을 한 사월에서 오월로 한번 보세요.
네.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을.
아, 사월에서 오월이요?
<clears throat> 예, 왜 그러냐면 이제 유월 달에 어, 다주택자에 대한 이제 일시적으로 어, 뭐예요?
예. 예. 네.
그 양도세율, 양도세를 이제 완화해 주잖아요. 그죠? 일반과세로.
아, 네네네.
자, 그러면서 오월 달에는 <clears throat> 뭐가 있죠?
맞아요.
선거가 있죠. 사, 오월 달에. 그죠?
사월, 예, 예, 예.
사월 달에 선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어디에서 이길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 선거의 결과에 의해서 재건축 단지들과는 특히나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그렇구나.
왜냐면 지금 정권을 갖고 있는 쪽에서 만약에 이번 선거에서 이긴다면 어, 재건축은 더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자, 왜냐면 규제를 계속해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더 고강도의 규제를, 그죠?
그러네요. 네.
자, 그러면 재건축이 위축된다는 거는 은마 아파트 가격이 빠질 확률이 상당히 높은 거잖아요.
예, 예, 예. 아, 네네.
그죠? 그러면 그 이후에 들어가셔도 늦지 않을 것 같다.
네. 아, 그래요? 그 이후에 들어가도.
그래서 이제 사월이나 오월 정도의 어, 선거 이후에 여러 가지 흐름을 좀 지켜본 이후에요.
네. 네네.
다시 한번 좀 전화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때요?
예, 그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네.
네, 일단 상암에서 대치동으로 갈아타는 전략은 찬성을 해주셨고요. 지금 당장보다는 사, 오월 좀 선거가 지나고 부동산 시장을 다시 한번 지켜보자라는 말씀해 주셨습니다.